네, 박세현입니다. 이제 지금 그늘 쪽으로 와가지고 다시 지금 한번 좀 봅니다. 현 물건지 지금 대광리 쪽 지금 연천입니다. 앞에서부터 계속 살펴보면서 지금 이야기를 했습니다. 은통산업단지 봤고요. 연구센터 봤고요. 그 일대 들어오면서 대광리역 봤습니다. 연천 대광리역. 그거 보면서 굉장히 감정이 확 올라왔었습니다. 이유, 이 일대가 지금 현재 유라시아 철도라고 이야기를 하는 걸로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아서 그렇게 얘기했었습니다. 완전 시골 열차길도 그런 열차길도 없습니다. 그런 곳이 분명히 이제 어떻게 된다고요? 대북 쪽으로 뚫리는 길 가장 큰 핵심 지역이 된다고요. 동네 사람들은 과연 아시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요 일대 지금 보십시오. 지금 현재 여기는 지금 아스팔트 길로 해서 조그만하게 돼 있고 전신주 이렇게 참 작게 들어가 있습니다. 옆에는 그냥 야산입니다. 여기입니다. 지금 요런 데들. 또한 이쪽으로 지금 하천 흐르고 있죠. 조그만한 지금 철 다리길입니다. 그냥 일단 볼까요? 그냥 철로 만들었네요. 딱 보시면 예예, 철길입니다. 철길. 그냥 철로 해서 이렇게 지금 때려박아가지고 했던 길. 요 밑에는 아직 보시면 같이 한번 볼게요. 보시면 지금 물이 굉장히 맑은데 작아요 지금. 왜냐면 건천이 된 거예요. 물이 싹 다 마른 것 같아요. 비가 하도 안 온 것 같습니다. 전체가 다 이렇게 됐습니다. 근데도 논농사를 짓고 있네요. 다들 주변을 보니까 굉장히 계곡도 좋고 이 일대가 어마어마하게 발전해 들어갈 이 땅이 경매로 나와서 이렇게 싸게 지금 매물이 나온 겁니다. 저 역시도 여기는 지금 구매를 해 두었습니다. 딸 앞으로 해주고 싶어서요. 자, 몇 년 뒤가 아닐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